홍보대사 길정화 씨가 또 어디를 갔다 오셨는데, 자, 길정화 씨는 여기 계시면 갔다 오셨으니까요. 자, 길정화 씨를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길정화 씨.
아이랩 방송 현장 스케치 홍보대사 길정화입니다. 저희들이 오늘은 서울 은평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정말 핫한 우리 여행 친구들이 이렇게 뭉쳤는데요. 우리 제일 키 크고 잘생긴 누구신가요?
네, 너만 내 여자의 철민입니다.
철민 씨.
예.
네. <laughs>
안녕하세요. 가수 박가연입니다.
어머, 예뻐요, 예뻐. 여기 예쁘신 분 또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강민주입니다.
와, <laughs> 오늘 굉장히 기분 좋은 날이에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은
네네.
네.
친구들하고 함께 뭉쳤으니까 아주 기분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도착한 곳이 바로 진관사인데요. 여기 입구거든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같이 가보시죠.
어, 고고.
따라오세요. 와, 좋다. 와, 드디어 저희들이 진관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너무 좋네요. 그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와,
네.
자, 저 뒤에 보면, 저 뒤에 보면 저기 북한산이거든요.
네.
예.
북한산.
예, 예, 말 많이 들으셨죠?
네, 예,
네.
예, 북한산인데 바로 북한산 자락에
예, 예.
네.
이렇게 진관사라는 이렇게 큰 절이, 네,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절에.
와, 굉장히 웅장하고 엄청 크죠?
예.
예,
예.
맞아요.
예.
네.
아, 너무 좋아요.
여기 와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지금 아이넷 방송 덕분에 처음 여기 와보게 되었는데요.
네. <laughs> 네.
이게 서울 가까운 이곳에 이렇게 멋있는 진관사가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황홀하고 뭐 긍지가 생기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음. 어. 네. 어. 같은 마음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어, 여기 들어오는 일주문 탁 들어오는 순간 그냥 손이 자동으로 모아지면서.
예. 그쵸?
아, 예, 그렇죠.
네, 저도 평상시에 산을 좋아하고 절을 좋아하는데요.
<laughs> 음. 예.
어, 팔공산, 저기 대구에 팔공산 갓바위를 많이 다니는데, 어, 진관사 말로만 들었는데 오늘 탁 오니까 정말 팔공산 못지않게 좋은 기운이 팍팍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요. 저도 그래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기운을 모아 모아 모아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예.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자, 모으세요.
네.
기를 모으세요.
기를
모으세요.
이를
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모았어.
모아서.
받으세요. 팍! 팍! 너무 예쁘다.
자, 같이. 근데 예.
우리 철민 씨는 잘하실 것 같은데요?
잘 알지는 못하고 이, 여기 나온 대로 여기 천십 년에 고려 현종의 대량 원근 시절의 왕의 계승 과정에서 자기를 구해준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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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를 구해준 진관 대사를 위해서 그래서 이 절을 창건을 했다고 그래요.
네. 네. 예. 어, 진관대사? 아, 네. 아, 그래서 진관사?
아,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렇게 쉽네요, 얘기가.
예.
그렇구나.
네.
어.
이 진관사가 그 육이오 때 다 불에 타갖고 소실이 됐었대요.
네. 네.
근데 이 여기다 나와 있듯이 나한전하고 칠성각하고 독산전 요 삼동만을 남기고서는 다 소실이 됐다가
아. 아. 어.
저, 저기 있네, 여기, 여기 그림, 여기 나한전.
예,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여기 비구니 스님 그 최진관
예.
음.
스님으로 인해서 여기가 지금 현재 옛 사격을
굉장히 똑소리나게 말씀 잘하시네요.
그리고 제가
공부를 많이
<laughs>
평상시
했나 봐.
네.
불자, 불자입니다.
아유, 아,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러네요.
예.
어, 뭔가 하실 말씀이 있어 보입니다.
아, 예, 예.
그죠?
예, 있어요. <laughs> 여기는요, 천구십 년대 고려 선종이 이곳을 행차하셔서 오백나한제, 여러분들이 아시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예, 오백나한제를 베푼 후부터 여러 왕들이 여기 이곳을 참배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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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음, 네.
아, 여기서
네.
각종, 예, 각종 물품들을, 예, 물품들을 보시하는 이런 국가적인 사찰이 되었다고 합니다.
물품까지. 아. 여기도
아, 그렇게, 아!
예,
공부 많이 하셨는데?
공부 너무 많이 하셨어요.
예, 제가 조금 했지요.
어, 우리 둘이 공부 많이 했네.
예, 예, 예,
<laughs>
그래요.
예.
그럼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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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정화 씨는?
저는요, 여기 진관사가 유명한 게 템플스테이가 유명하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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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뭔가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문화체험 같은 게 굉장히 잘 돼 있고 사찰 음식이
아.
아, 그렇군요.
또, 예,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또 진관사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일단
근데
예.
우리
서울 근교에 또 있나? 근데 거기 안 가가지고 아주 거기도 고생을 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laughs>
정말 따뜻한 차를 마셔도 이런 분위기에서 마시면
아,
와.
우리 딸내미랑
어.
살짝 멀리서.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강민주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이넷 방송을 통해서 여기 서울 근교에 있는 예, 진관사에도 놀러 오고 이렇게 한옥마을에도 와가지고 너무너무 좋은 기운을 바꿔갑니다. 여러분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응. 안녕하세요. 가수 박가연입니다. 자, 어, 앞으로 어, 좋은 노래로 여러분들 더 많이 찾아뵀으면 좋겠고요. 어, 곡 나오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정말로 여기 진관사에 와서 좋은 기운 받아가고 정말로 너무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진짜 맛있다니까.
아니, 저도 막국수를 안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예, 저희 그 막국수 집은 그 양양에서 오십오 년 동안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입안 메밀 타운이라고요. 자, 강원도에 가시면 꼭 입안 메밀 타운 들려주시고요. 요것이 이제 북한산성 근처에 오시면 저희는 이제 북한산점입니다. 저희 집에 오시면 아주 맛있고 건강한, 어, 메밀 막국수를 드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뭔지 모르세요?
아, 왜 모르겠어요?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보쌈 맞는 것 같아요.
정말 맛있어요.
아, 오늘 현장 스케치는요 정말 좋은 곳에도 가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먹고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너무너무.
예.
네, 우리 철민 씨 덕분인 거 아닌가 오늘?
아, 그죠? 근데 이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은 내 덕분이 아닌 것 같지 왜 이렇게 나를 노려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네 당신 덕분인 것 같아요.
아, 대답이네.
아,
<laughs> 참나.
<laughs> 네. 자, 우리 아이넷 방송 라디오스타 현장 스케치 앞으로도 많은 사랑 예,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예.
저희는 또 다음 장소에서 더 멋진 곳으로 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laughs>